음, 지난 일 년 동안 도시교통위원회를 포함해서 시의회 전체적으로 영상문화단지의 개발에 대한 많은 연구와 검토를 했었습니다. 특히 도시교통위원회에서는 영상문화단지라는 개발 컨셉에 맞춰서 이것이 미래 전망이 있는 사업인가, 주택이 과다하게 들어왔을 때 부천시 과밀, 인구 과밀이나 주택, 주택 과다에 대한 문제는 없는가, 송도, 청라, 판교, 고양 같은 때 뭐 스튜디오나 영상문화단지보다 부천 영상문화단지보다 훨씬 더 큰 규모의 사업들을 구체적으로 유치하는 것들이 진도가 많이 나가면서 과연 이 부천이 경쟁력이 있나, 부천 시민들의 의견을 다 충분히 모으지 못한 상태로 강행해도 되나, 이런 고민들을 구체적으로 문제 제기하고 재검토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영상문화단지의 개발은 굉장히 필요하고 부천시에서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에 코로나십구를 보면서 음, 녹지 공간이나 공공재의 중요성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고요. 공원이나 바다, 자연과 접함으로 인해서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거나 혹은 코로나십구 시대의 유일한 탈출구였다는 걸 목도한 거예요. 올 상반기 내내. 이러면서 차라리 이런 공원과 공공지들을 많이 만드는 것이 미래 인류에게 굉장히 이로운 일이 아닌가라고 하는 근본적 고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상동 영상문화단지가 불필요한 논쟁을 계속시키거나 혹은 불완전한 사업으로 미래 세대에게 짐을 준다면 차라리 우리 세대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더 바람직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근본적으로 하게 됐고요. 영상문화단지의 개발에 대해서 굉장히 뼈아픈 각성 혹은 제 원점에서 재논의하는 것, 이것들을 다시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문제 제기를 집행부에 던졌습니다. 제 지역구가 역곡 일, 이동, 부천동, 춘의 원미 일동인데 역곡 미니신도시 같은 경우는 청년과 신혼주 부부들을 오십 퍼센트 이상 두겠다라고 하는 원칙이 분명했고, 거기가 산이나 녹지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녹지를 훼손하지 않고 공원이나 시민들 편의를 할 수 있는 녹지를 유지한다는 두 가지 조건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청년이나 신혼부부에게 역이 가깝고 저렴한 주거의 안정성을 줄 수 있고 게다가 녹지까지 있다. 그러면 인구 절벽이 되고 있는 우리 원도심 지역에 굉장히 좋은 어, 흐름일 거라고 생각하고, 똑같이 인구가 높아진다 하더라도 이런 미래 세대들이 안착할 수 있는 민노 신도시라면 굉장히 의미 있겠다. 다만 우려가 되는 것은 교통량이 너무 많아져서 원도심 지역이 이제 교통이 악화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미 지난해 큰 그림을 그리면서 교통 문제를 해결할 것을 요구한 바 있고요. 도시교통위원들 전체가. 그래서 그거를 엘에이치나 도시공사가 협의하고 있기 때문에 미니신도시에 대해서는 남다른 애정과 관심으로 지켜보고 정책 제안도 하고 있습니다. 원도심 지역이 주차난이 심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예산을 국비나 도비나 혹은 어, 다른 공모를 통해서 예산을 따서 주차장을 만드는데, 특히 지난해에는 음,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기금을 많이 부천시에서 유치를 했어요. 그래서 강남시장 주차장이라고 해서 백사십사 면을 삼 층에 만들었고, 굉장히 뭐 시설 단계에서부터 주민들과 함께해서 좋게 만들어졌는데, 안타깝, 안타깝게도 주차장은 만들어졌으나 활용률, 이용률이 굉장히 저조한 거예요. 그래서 현장을 가서 보니 일단 노상 주차장일 때보다 주차 요금이 비싸다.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주차장이 이, 그 주택가 안에 만들어졌는데 주택가와 상가의 분들이 잠깐씩 이용하는 거니까 굳이 주차장을 안 쓰겠다. 그래서 주차장 주변에 주차 문제가 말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주차 문제를 해결하고 도시의 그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칠십억 원의 돈을 들여서 만든 건데 주차장은 텅텅 비어 있고 주차장 밖은 더 위험해서 인도도 없으니 아이들이 막 차에 치이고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주민들과 상인들 그리고 시행정부도 네 개 부서가 관련이 돼서 각각 다 모아서 어떻게 하면 주차장을 잘 활용할 것인가, 이것에 대한 지혜를 마련하자, 이것을 제안했고요. 모든 음, 해당되는 부서에 다 제안을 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치열하게 그러나 민주적으로 같이 토론할 수 있었던 걸 가장 감사하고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반면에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음, 부천시가 지금 굉장히 큰 개발 혹은 이슈들이 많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럴 때 시의원들 이십팔 명, 공무원들 이천오백 명 가지고는 해결되지 않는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이제 사회화됐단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 가장 필요한 덕목은 뭐냐 생각하면 소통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음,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 정책으로 제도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도시교통위원회에서 지속가능발전협의회를 통해서 백 명 정도의 시민참여단도 만들고 각계각층의 전문가나 시민들의 의견도 들으면서 도시의 발전과 부천시의 미래를 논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컸는데 안타깝게도 그런 것들은 진행이 잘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어, 정말 살아있는 시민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의정활동도 하고 시행정부도 집행할 수 있도록 그런 정책적, 제도적 장치를 만드는 것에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초선 의원으로서 좌충우돌 많이 했고요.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여럿이 모여야 하고 더 많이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